제이십구 회 김화군 청년회 정기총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죄송한데 이쪽으로 좀 오실래요? 이거요?
갑자기 하라 그래서 안 빌려줘. 안 빌려주면 됐어. 그냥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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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아, 나눠주신 나눠드린 유인물 보시면 십오 페이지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수지 결산서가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주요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기 이월 삼백오십만 사천삼백칠십오 원을 받아서 그 고정수입을 해서 국민회에서 이백만 원 지원받았고, 상임이사회비 육십만 원, 그 다음에 찬조 수입이 오백오십만 육천구백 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타 수입 해가지고 삼십삼만 사천오백사십육 원, 그 다음에 개인 비용에서 만 오백 원을 집어넣어서 수입 합계가 천백구십오만 육천삼백이십일 원이었고요.
그 지출 항목에서는 정기총회에서 구십사만 삼천 원, 정기 모임 구십삼만 구십삼만 오천사백 원, 그 다음에 뭐 나눠진 거 밑에 이렇게 보시면 어, 그런 식으로 나왔고, 작년 이천십칠 년도에서 좀 틀린 점이라 그러면 그 미래 청년단에 저희가 백만 원을 그 지원해 줬습니다. 그래서 그 지출 항목에는 작년도에 없었는데 어, 이천십팔 년도에는 그 미래 청년단 지원을 위해서 백만 원을 지원해서 총 지출 합계가 팔백십이만 육백 원이고요. 지금 현재 통장 잔액으로 삼백삼십만 오천칠백이십일 원, 그 다음에 현금으로 오십삼만 원 갖고 있어서 뭐 어떤 작년도 수지 결산에 대해서는 이런 내용으로 그 집행이 됐다는 걸 좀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십육 페이지 보면 그 통장 잔액에 대한 잔고증명서를 그 첨부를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주요 사업은 뭐 전년도랑 뭐 크게 틀린 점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우리 그 강원 도민회에서 이제 역점으로 두고 있는 것이 이제 포커스로 맞춰준 것이 미래 청년단을 위해서 어떤 실효성 있는 집행들을 더 그들만의 그 모임을 갖고 있고 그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그 대폭적인 지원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저희도 어떤 그 청년회도 어떤 그런 형식으로 해서 그 청년 미래단 발굴이라든지 신규 그 우리 도민 회원들을 유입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예산을 그 짜고 거기서 집행을 할 예정입니다. 요 이천십팔 년도 그 예산에 대해서 어떤 의의나 어떤 의문점 갖고 있으신 분 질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된 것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자, 십팔 페이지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예산을 편성해 놨는데요. 요 중에서 그 지금 없어진 게 하나 있습니다. 회장단 상임이사 회비가 이십만 원이지 않습니까? 여기는 지금 예산에 들어가 있는데 그것이 이천십구 년부터 어, 없어, 없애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상임이사 분담금을 구십만 원이고 그 다음에 그 회장단 상임이사 회비 이십만 원이 있는데 이것들이 좀 너무 그 각 군에 청년회에 뭐 부담이 된다라고 해서 그 저는 그 상임이사 회비를 좀 낮추자고 이렇게 발의를 했었는데 어, 그 부분은 그 좀 불가능하다라고 하기 때문에 상임이사 회비를 없애는 걸로 해서 줄이는 걸로 했습니다. 수지 예산 십구 년도 예산에 대해서도 뭐 이의가 있으십니까? 아니면 말씀하실 수 있으신 좋은 뭐 예산에 반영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예산에 좀 반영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 있나요?
주먹이 뭐 얘기하려고 써쓰는 줄 알았어.
없으면 이 부분도 가결된 걸로 적어하겠습니다. 정기총회 이 안건에 대해서 모든 것이 다 가결된 것으로 보겠습니다. 뭐 다른 총회 관련해서 뭐 질의나 뭐 어떤 말씀하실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거기도 그, 저 중앙청년회도 회기년도가 어떻게 돼요? 회기
그거는 저기 현재까지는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저희가 항상 삼월 초에 정기총회를 했어요. 그래서 작년 지금 현재까지는 제가 알기로는 그냥 이월 말까지 거의 정기총회 하기 전까지 그냥 예.
중앙청년회? 음, 그럼 중앙청년회 맞추는
아닐걸?
아니요, 저 중앙청년회는
아닐걸? 내가, 내가, 내가 알기로는 중앙청년회나 우리 기화청년회나 일월부터 십이월 말일까지로 했던 걸로 아는데?
아 중앙청년회는 그건 확실히 몰라요.
중앙청년회 그렇게 했어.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제가 아니 요거는 중앙청년회 아니고 김화군 청년회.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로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나는 김화군 청년회가 보면은 지금 예산이 이제 삼월 이 기간이 삼월 이십삼일부터 예산 안에 <clears throat> 기간이 삼월 이십삼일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구일까지 돼 있어서
아, 그건 틀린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은 항상 저기 왜냐면은 김화군 청년회는 그냥 정기총회 하기 전달 이월 말일까지 그냥 끊었어요.
그러니까 그걸로 끊었다.
예.
그러니까 그거를 저기 회기년도를 통일하면 어떻겠나 싶은 거지.
그리고 근데 그 상관은 없는데 그러면 정기총회를 더 땡겨서 해야 돼요.
아니지. 그건 상관이 없다니까. 회계, 회계 처리는 그 연말로 끊어도 상관이 없어.
크게 크게 상관은 없는데
정기총회하고 상관이 없는 거야, 그거는.
그래서 내가 중앙청년회를 물어본 거야. 왜냐면 중앙청년회가 그렇게 된다면 그걸 맞춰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릴게요. 그 중앙청년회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말일까지 결산을 해서 그 예산을 그대로 맞춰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김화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말까지 맞췄는데 올해는 지금 제가 일월 말일자로 잔고증명서에서 결산을 가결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맞추는 게 어떻겠나 국민회도
그래서 내년에는 요 기간을 같이 맞춰주는 것이 그 예산을 반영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맞는 것 같아서 내년도에는 똑같이 국민에 맞춰, 국민회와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십이월 말까지로 맞춰서 하겠습니다.
한 가지 건의를 하자면 지금 우리가 하는 총회가 쉽게 말하면 주주총회하고 똑같은 거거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주주, 모든 주주총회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끊어가지고 일월 달에 하든 삼월 달에 하든 그걸 결산 보고하고 예산 확보하는 거거든.
네, 네.
그러니까 그건 그렇게 하자고. 그래갖고 그걸 정관에다가 삽입을 시켜요.
네. 네.
회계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고 해갖고 여기서 가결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의의가 있는지 여쭤보시고 회기년도가 저 중앙청년회 그다음에 김화국민회랑 맞춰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해서 우선 여쭤보시고 다
네, 네.
정관에 삽입하겠다고.
이의가 없다 그러면은 삽입해서 회기년도 맞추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저 백영철 감사님께서
잠시만요. 저기 정관에 보시면 회계연도는 십이월 말까지로 되어 있어요.
돼 있어?
네.
했는데 왜 이렇게 결산 보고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잘못된 거지.
아, 거기 근데 그
어디 있어?
예, 여기 맨 끝에 보시면 정관에 회계연도 뒷장에 있습니다.
항상
아, 여기 있네.
여기 딱 돼 있네. 돼 있네. 그러면은 그거는 저기 그 잔고증명은 일월 말일자로 했다고 해도 상관이 없어 그거는.
그러면
그러면 근데 저기 제가 사무국장 할 때부터 근데 이렇게 안 끊었고 그냥 이렇게 해왔어 그냥.
그 다음 다음 아까 그 이의가 그네 알게 알겠는데 뭐 조삼모사야. 앞에 세 개 주냐 뒤에 네 개 주냐 똑같은데 그렇게 맞추는 게 좋겠다는 거야.
자, 그러면 제가 말을 그 안건으로 저 백영철 감사님께서 이제 회계 기간에 대해서 말씀을 안건을 하셨습니다. 그 매년도 일월 일일서부터 십이월 말일까지 결산한 걸 그 정기총회 날 그 보고를 드린 걸로 안건을 하는데 이, 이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시거나 반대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없어요.
그러면 그 차년도부터는 일일, 일월 일일부터 예, 십이월 삼십일까지 정관의 내용대로 그렇게 결산을 해서 보고 드리는 걸로 그 하겠습니다.
정관에 있는 대로.
네.
네, 또 다른 안건 있으십니까?
너 피곤하냐? 엄청 피곤해 보인다. 어? 그럼 어떻게 해?
아침 나갔어.
평가.
사무국장인데.
국민의 사무국장.
그래갖고 사람이 견디냐?
자, 그러면 다른 안건이 없으시면 그 김화군 이십구 회 정기총회 모든 그 결산사항이라든 보고사항들 가결, 그 내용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하고 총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원래 연합회 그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잡혔었는데 그 엊그저께 다시 그 저한테 그 공지가 와서 그 장소, 시간 이것들이 변경될 수 있다고 그래서 그거는 차후에 제가 변경되는 내용들을 그 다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참석 인원들 있지 않습니까? 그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그 저희들이 보고 드려서 어떤 그 인원, 참석 인원에 대한 숙소라든지 식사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그 준비하는 사람들 때문에 좀 미리 좀 마-, 말씀해 주시면 행사 진행에 좀 어려움이 없다라고 하-, 하시니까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매년 가, 가게 되는 하계 수련회 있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하계 수련회를 천원 공영체험관에서 항시 이렇게 했었는데, 어, 그것이 이제 그 장소가 섭외가 좀 어렵게 됐습니다. 저희가 토요일 날 일요일 날 하다 보니까 그쪽에 휴관을 한답니다. 그래서 올해는 소백산으로 그 자리를 잡게 됐는데, 거기가 그 수용 인원이 최대한 해도 백이십 명이고, 그 다음에 거기다 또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해도 한 백삼십 명에서 백사십 명 정도 된대요. 그래서 각 분당 이십오 명 정도 이렇게 할당된 얘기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그 인원 파악을 해보니까 이십칠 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네네. 그래서 그때 혹시 저희들이 그 메시지 이렇게 그 공지를 알려주시면 참석 가능한 인원들을 하시면 우리 사무총장한테 바로바로 좀 말씀해 주시면 그 행사 진행할 때 어떤 좀 원활한 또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혜택을 좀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 좀 연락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끝났죠?
자, 네. 네네.
이따 다시 들어와서 여기 안, 저기 앉도록 하고 일단 나가서 자리를 옹기종기 앉아요, 아무 데나. 저기.